안녕하세요. 고래등입니다. 오늘도 어떻게 하루를 잘 보내셨나요? 저는 오늘 너무나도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아, 오늘 제가 지금 아끼고 굉장히 돕고 있는, 그리고 함께 성장하고 있는 우리 셔플의 대표 양기엽 씨와 만나서 음, 오늘 서울숲을 산책을 하고 여러 가지, 어, 즐거운 이야기를, 어, 할 수 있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양기엽 씨가, 음, 여기 보시면 잘 보이시나요? 보면은 여기 첫 번째 보이는 친구가 양기엽이고요. 여기 보면은 여자친구가 한 명 보여요. 여자분. 여자친구가 아닙니다. 여자분이 있는데 이분이 조수빈 씨입니다. 이 디자이너고요. 오늘, 어, 같이 와서 한 세 시간 정도 이야기를 이렇게 나누면서 앞으로, 어, 어떤 것들에 대해서 해야 될지 이야기를 많이 나누게 되었습니다. 음, 음, 양기엽 씨가 저에게 혹시 소장님은 크게 생각하고 있는 그 성장 목표라든지 크게 생각하고 있는 그 목표가 혹시 있냐고 물어봤어요. 그래서 제가 얘기를 했죠. 어, 일 차로 제 주위에 있는 그 지인들과 파트너, 그 다음에 동역자들이, 어, 먼저 백만장자가 되는 것, 어, 최소한 삼십 명 정도가 백만장자가 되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로 셔플의 대표인 양기엽 씨가 그렇게 되면 좋겠다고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어떠, 어떻게 보여요? 어, 그게 실제로 이루어질 수 있을까요? 음, 저는 제 아내가 제 증인이죠. 제가 이렇게 이야기한 부분에 대해서는, 어, 단 한 번도 이렇게 뭐라고 하죠? 어, 이루어지지 않은 것은 없었던 것 같아요. 제가 상상하고 기대하고 또한 그렇게 이야기했었던 것에 대해서, 어, 노력하면서 계속해서 왔을 때, 어, 거의 다 대부분 다 이루어졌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제 아내가 그렇다고 하네요. <laughs> 오늘 이제 수빈 씨와 이야기를 많이 나눴습니다. 그 양기엽 씨하고는 일주일에 한 번씩 만나서, 어, 카페에 가서 이야기를 나누고 서로 어떤 꿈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어떤 생각을 했는지 이런 것들을 많이 했는데 조수빈 씨하고는 이야기를 많이 못 나눴었어요. 그래서 오늘 이야기를 많이 나누면서, 어, 제가 이런 얘기를 했죠. 혹시 수빈 씨는 얼마를 벌고 싶어요? 그랬더니 깜짝 놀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내가 벌겠다라고 하는 그 희망 액수가 없으면 그 돈을 절대 벌 수가 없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냥 제가 이야기를 했죠. 십억을 벌라고. 십억을 벌려고 하게 되면 지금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고 어떤 행동을 해야 되고 어떻게 준비를 해야 될지 생각할 수 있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제 아내에게도 자주 이야, 이런 이야기를 해요. 저희가 성수동 쪽에 살고 있거든요. 이 성동구가 굉장히 많이 변화가, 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음, 여기 보면은 힐튼 호스텔이라고 하나요? 힐, 힐튼? 예. <laughs> 힐튼, 예. 힐튼이라고 하는 아파트가 있습니다. 음, 정확하게 이름을 잘 모르겠지만, 어, 시가로는 한 이십억 정도 되는, 어, 그 아파트예요. 그래서 그 아파트를 생각하면서 우리 저 아파트에 앞으로 오 년 후에는 거기에 한번 들어가자. 아니면 빠르면 한 삼 년 정도에 우리 들어가자라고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제 아내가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아, 부엌이 기역자, 디귿자라고 했죠? 어, 디귿자로 되어 있는 그 부엌을 나에게 선물을 해주면 내가 거기서 최고의 요리를 만들어 주겠다고, 네, 그렇게 이야기를 해서, 어, 지금부터 각각 가구들을 보고 그 다음에 주방 세트들을 준비를 하고 그 다음에 거기에 들어갈, 어, 각각의 가전제품들부터 하나하나, 어, 어떤 게 들어갈지, 어떤 평수에 들어갈지 이런 것들을 상상을 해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음, 그래야 그것이 그냥 단순하게 꿈이 아니라 우리가 하려고 하는 목표가 될 수 있다고 제 아내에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제 아내도, 어, 이제는 진짜 그, 어, 아파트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어떻게 보면은 제 마법에 걸린 거죠. <laughs> 어, 사람들은 어떤 목표를 정할 때 되게 불분명하게 이야기를 합니다. 나는 이렇게 될 거야 라고 얘기를 하지만 나는 어떻게 어떻게 해서 이렇게 될 거야 라고 명확하게 이야기를 하지 못합니다. 왜냐면 불가능할 것 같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하기 때문이죠. 하지만, 어, 자신이 하려고 하는 그 목표에 대해서 정확하게 나는 내일 일어나서 윗몸 일으키기를 열 개를 할 거야. 그리고 그 다음 날은 열한 개를 할 거야. 일주일마다 한 개씩 늘릴 거야. 이렇게 명확하게 이야기를 하게 되면은 우리의 뇌는 그것을 지키기 위해서 노력을 하게 됩니다. 왜냐면 우리가 입 밖으로 이야기한 것은, 어, 지키려고 한다는 것을 뇌가 알고 있기 때문이죠.
여러분의 뇌도, 뇌도 이제는 불분명하게 어 이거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구나 라고 하는 게 아니라 너 이거 꼭 해야 된다 라고 얘기를 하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음, 당신과 함께하는 변화의 여정이라고 오늘 주제를 어, 갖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정말 여행을 하는데 나를 발견하고 또한 상대방을 발견해서 그 사람이 가치를 정말 높이는 일, 그것이 어떻게 보면은 아주 우리가 즐거운 여행이 되고 시간이 오래 걸리더라도 함께 버티고 또한 지루하지 않는 여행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할지 잘 모르겠어요. 어, 요즘 원나영 우리 아내가 <laughs> 학교에서 두 시간씩, 화요일마다 두 시간씩 책을 읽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주일에는 꼭 한 권의 책을 읽겠다고 다짐을 합니다. 예전에는 상상도 할 수 없었던 거죠. 자기는 책을 읽을 줄도 모르고, 그리고 책을 읽는데 너무 느려서 책을 읽지도 못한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했던 사람이 어느 순간에 자기가, 어, 그 시간을 결정을 하고 다른 사람들과 함께 독서를 하는 것들 보면서 정말 많이 놀랍니다. 그래서 제가 팔 년이라는, 아니 이제 십 년이 다 돼가죠. 십 년 동안, 어, 뭐, 누덕도사가 머털도사, <laughs> 지금 머털이, 머털이를 키웠던 것처럼, 음, 제가 그렇게 뭐 한 뭐 수천 번 이야기했었던 것들이 이제는 조금씩 조금씩 행동으로 변화가 되고요. 그리고 책을 통해서, 어, 알게 되는 것 같아요. 음, 많은 사람들이 책을 읽으면서 뻔한 내용들을 보고, 음, 나는 여기 나오는 게 뻔한데 이걸 그대로 한다고 해서 이렇게 되겠어? 라고 반신반의를 합니다. 그리고 자기 개발 서적들을, 어, 내팽개치죠. 아니 이렇게 뻔한 이야, 이런 이야기를 할 거면 왜 이런 책을 썼지? 라고 얘기를 합니다. 하지만, 어, 우리 원나영 씨는, 어, 실천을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 완벽한 공부법에 보면 믿음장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오늘 그 이야기를 했었는데 맞습니다. 그런 책들을 보고 어떤 사람에게는 그게 도움이 될 수도 있고 도움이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먼저는 자기가 그것이 될 수 있다라고 믿고 실천을 해보는 그 순간부터 변화라고 하는 기회가 생기고 그 기회를 통해서 자신이 성장하는 경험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나중에는 우리 아내인, 어, 원나영 양도, 어, 함께 여기에 이제 출연해서 자기가 어떻게 변했고 또한 성장을 했는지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시간이 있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이런 얘기를 계속 하게 되면은 그 아내인 나영 양은 도대체 누구냐라고 이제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음, 예, 굉장히, 어, 제가 사랑하는 사람이고요. 그리고 미래가 정말 기대가 되는 정말 저의 동역자입니다. 음, 그만큼 저에겐 되게 소중한 사람이고요. 그래서 미래가 정말 즐겁습니다. 오늘 그 셔플의 대표와 이야기를 했고 또한 제 아내하고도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우리를 미래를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여러분, 지금 현재가 불안한가요? 음, 많은 사람들은 변하는 것에 대해서 신경을 많이 씁니다. 하지만 부를 축적한 사람들은 변하지 않는 것들을 찾습니다. 그리고 그것들을 이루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합니다. 그것이 시간이 아무리 많이 걸린다고 하더라도요. 시간이 많이 걸려서, 걸려서 그것을 이룰 수가 있다고 하면 그것은 굉장히 가치 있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 매 순간 하나하나 도전을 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만들어가는 그 재미가 여러분들에게 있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다이아몬드처럼 정말 절대 변하지 않는 그 영원을 약속하는 그 사랑의 징표와 같이 여러분들 주위에 정말 변하지 않는 그 본질을 찾고 도전을 하는 하루가 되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정말 변화의 여정을 같이 함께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때로는, 어, 힘들고 어려울 때, 어, 저 고래등을 생각하시고요. 고래등에게, 어, 와서, 음, 쉼을 얻었으면 정말 좋겠고, 여러 가지 이제 같이 의논하고 또 함께 성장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누가 이 영상을 볼지 잘 모르겠지만 그 영상을 보는 사람들이, 어, 마음의 안식이 되고 또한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되길 정말 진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고요. 정말 변화의 시작 반드시 얘기하는 겁니다. 나는 내일 무엇 무엇을 할 거야. 그러면 내가 즉시 반응을 할 겁니다. 그러면 내일 달라져 있는 여러분의 그 목표 그리고 도전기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하셨고요. 오늘도 즐거운, 어, 마무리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고래등이었습니다.